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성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아멘. 아멘. 오늘은 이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실 때 모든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코드를 주셨습니다. 그 코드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즉 우주 만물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왜 이 우주 안에 만물이 존재하겠습니까? 전부 우연히 존재했을까요? 만약에 우연히 존재했다고 본다면 이 세상은 너무나도 정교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목적을 향해서 모든 만물이 어떤 목적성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이제 일반 계시라고 합니다. 우주 만물이 모두가 다 하나의 합목적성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한 명백한 코드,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우주 만물을 만드신 이유인 것입니다. 사실 우주의 이 질서, 이 오묘함, 이 운행의 정확함, 이런 것은 이게 과연 우주 만물이 그냥 혼돈 속에서 제 멋대로 우연히 생성되고 우연히 운행되고 이게 다 우연일까? 이 혼돈과 암흑이 그냥 이 세상의 질서와 밝음의 절대 힘보다 더 앞서는 어떠한 그러한 섭리가 있을까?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 모든 것들이 다 제자리에 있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우리 인체가 뭐 70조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느니 몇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느니 하지만 사실 각 인체 부분의 정교함과 그 유용성, 심지어는 우리가 이제 뭐 코딱지라든지 콧물 같은 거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분비물도 잘 보면은요, 결국은 최상의 목적과 원리 속에서 생성되어지고 버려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시편 148편에 보면은 모든 우주 만물은 하나님을 찬양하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요? 사실 사람만이 아니라 동물, 식물, 산과 하늘과 바다와 우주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같은 시편 148편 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것은 저가 명하심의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저가 명하심의 지음을 받았다고 얘기했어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주권을 확실하게 인정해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6절 말씀에 보면 저가 또 그것들을 영영이 세우시고 폐치 못할 명을 정하셨도다. 명을 정하셨다. 이 명이 뭐예요? 바로 우주 만물에게 나아갈 분명한 사명을 주셨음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만물에게 제각기 자신이 가야 할 길, 자신이 해야 할 역할, 사명을 주셨어요. 이 삼라만상 중에 하나도 쓸모없는 것이 없습니다. 가장 형편없어 보이는 것들도 다 하나님께서 무슨 필요가 있어서 만든 것이고 그 나름대로 분명히 존재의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웃기는 게 사람만이 이 존재의 이유를 사실은 모릅니다. 사람이 가장 이 우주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데요. 만물의 영장이라고 그러는 사람은 존재 목적을 몰라요. 때로는 자기가 왜 존재하는지 사명을 알지 못해서 헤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이 가장 어리석은 존재인지도 몰라요. 왜? 동물과 식물들, 광물들에 이르기까지 이 세상의 모든 존재하는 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순응하고 있어요. 또 자신들이 받은 사명대로 그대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만물을 다스리라고 문화사역의 대임을 맡기셨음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그 만물들을 보호하고 잘 다스리기는커녕 되려 만물의 질서를 해치고 자신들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주장하면서 이 땅을 멋대로 망치고 있어요.
이 천하 만물의 모든 우주의 모든 질서는 인간이 제 멋대로 이렇게 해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물을 정복하라고 얘기하셨지만 그 정복하라는 개념은 두들겨 패고 못 살게 굴라는 그 정복의 의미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정복은 질서 있게 문화 사역의 대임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우주 만물을 문화적으로 정말로 그 우주 만물이 잘 돌아가고 잘 하나님의 섭리대로 흘러가게끔 하나님을 대신해서 잘 다스리라는 의미이셨어요. 그런데 이런 인간이 때로는 자신을 창조한 하나님마저 부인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왜 살아가야 하는지 조차도 몰라요. 그리고는 그저 먹고 산다는 일차원적인 본능 속에서 육신의 가는 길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걸 우리가 부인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정하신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은 여러분의 게놈 지도 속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삼라만상과 여러분은 하나로 같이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럼 여러분 사명이 뭘까요? 어떤 사람은 자신의 사명, 즉 인생의 목적을 간단하게 정리합니다. 인생? 간단한 거야. 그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인생이야. 그러니 이 땅에 사는 동안 그저 즐겁고 행복하게 즐기면서 살다가 어느 날 그냥 죽으면 그만이야. 이렇게 잘라 말하더라고요. 여러분 진짜 그렇습니까? 인생이 그저 잘 먹고 잘 살다가 그저 어느 날 행복하게 살다가 죽으면 그만인가요? 이거는 제 절친한 고등학교 동창의 일화였습니다. 서양 철학의 시조 중에 하나인 아리스토텔레스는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라고 말했더군요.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다. 그 행복이 뭐냐라고 물어본 그는 심신이, 즉 육신과 정신이 조화로운 중용의 상태가 바로 행복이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는 말하기를 국가 생활 자체가 모든 계급이 서로 조화스럽게 중용을 지키면 국가도 잘 돌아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행복은 이러한 외면적인 심신의 조화, 즉 중용의 조화에서만 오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는 문제예요. 우리는 하나님께로 향한 코드가 있어서 그 코드에 맞춰지지 않으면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 아리스토텔레스적인 행복은 그거는 겉껍데기만의 행복인 것입니다. 만약에 아리스토텔레스의 행복이 사실이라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행복하게 살다가 그렇게 조용히 갔어야 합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죽음에 이르르면 마음의 평정이 사라집니다. 당신 암이야 라고 선포되는 순간부터 사람들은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다고 하죠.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소련, 옛 소련입니다. 소련의 독재자인 스탈린은 사람을 수천만 명을 죽였어요. 혁명이라는 이름으로.
그야말로 러시아 사람들을, 당시 소련이죠. 소련 사람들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죽였습니다. 그런 독재자였어요. 어떻게 보면 인간 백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죽음에 이르러서는 매일 간호사에게 성경책을 들려달라고, 성경책을 읽어달라고 얘기하고 결국은 죽기 전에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하다가 그렇게 성경책을 꼭 가슴에 품고 죽었다고 그렇게 간증하는 이야기가 제가 얼마 전에 읽은 고 김창일 목사님, 김일성 주석의 세 번째 아들이었던 김창일 목사님의 간증에 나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양반은 스탈린의 양자로 끌려가서 스탈린 죽음는 장면을 같이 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에 처했을 때 공포를 느끼지 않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확실하게 알고서 그 사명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어찌 보면 행복한 길인지도 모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외면적 행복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의 행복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살아가는 것이 최고의 행복일지도 모릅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오늘날 대부분의 청년들 보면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심지어는 결혼을 하고 나서도 자신이 무슨 사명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는 게 이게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그들은 자기의 사명의 실체도 알지도 못하지만 사명을 찾을 생각조차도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주님이 한 달란트를 줬더니 그 한 달란트를 땅속에 파묻었다가 아무 일도 안 하고 나중에 주님 오시니까 뻔뻔스럽게 그냥 여기 있습니다라고 내놓는, 그리고 주님은 굳은 사람이라 제가 겁이 나서 이렇게 파묻어 놨다가 그냥 돌려드린다고, 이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진정으로 사명을 주셨는데 여러분이 그 사명을 이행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분명히 여러분에게 달란트를 주셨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적인 얘기는 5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5달란트를 가지고 장사를 해서 5달란트를 주님한테 넘겨드렸다. 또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달란트 갖고 장사해서 2달란트에 해당되는 것을 또 주님한테 돌려드렸다. 지금 이 말씀을 하시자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본문 말씀의 핵심은 한 달란트 받았는데 그 한 달란트를 개발을 안 하고 땅속에 파묻어 놨다가 주님 오시니까 그대로 계산을 해야 되는데 계산을 할 것이 없으니까 그냥 땅속에 파묻어 놨던 걸 그대로 갖다가 돌려드리는 그 사람에 대한 주님의 응징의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내가 너에게 달란트를 주고 사명을 줬는데 이 달란트를 가지고 니들 사명을 이행을 안 하면 너희들은 벌 받는다. 그 얘기를 지금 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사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달란트는요, 데나리온, 약 6,000 데나리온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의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뭐 요즘 우리나라 말하면 최하 한 15만 원, 20만 원 되겠죠. 그러니까 1년에 약 300일을 우리가 일한다고 본다면, 매일 일할 수는 없잖아요. 365일 동안. 300일을 일한다면 20년을 일해야 벌 수 있는 금액이 한 달란트입니다. 금 한 달란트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사명을 이루라고 주신 달란트가 최소한 20년의 임금을 우리에게 미리 주셨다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보화죠. 왜냐하면 매달 300만 원씩만 따져도 1년이면 3,600만 원인데 20년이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여러분, 20년 동안의 임금을 미리 주님한테 받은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여러분이 그 20년 동안 아마 한 방면에서 꾸준히 노력을 했다면 여러분은 엄청난 권위자가 됐겠죠. 그런데 그 20년치에 해당되는 임금을 미리 받고도 일을 안 하는 우리에게 문제가 심각하게 일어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5달란트를 받아서 5달란트를 주님께 돌려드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2달란트 받아서 2달란트를 또 주님께 드렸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주님한테 저 왜 5달란트 안 주고 저 왜 2달란트 안 주시고 1달란트만 주셨어요 라고 말씀하실 필요가 없죠. 왜? 달란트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그만큼 큰 열매를, 그만큼 많은 열매를 올려드려야 할 막중한 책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유명한 영국의 문호 셰익스피어는 영국이 자랑하는 아주 세계적인 대문호입니다. 극작가이고요, 시인이고 세계 서양 4대 시인 중에 한 사람이죠. 이 셰익스피어는 아시다시피 그저 grammar school, 라틴어 grammar school이라고 그러는데 겨우 초등학교 출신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극작을 해서 작품을 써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작품들이 히트를 쳤습니다. 이 셰익스피어 어느 날 식당에 들어가서 점심을 먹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셰익스피어를 알아보고 다 일어나서 셰익스피어에게 선생님 오셨습니까? 정중히 인사를 하는 거예요. 이 광경을 밖에서 지켜보던 청소부는 비를 든 채 땅을 꺼질 듯하게 그냥 한숨을 푹 내쉬면서 에이, 내 인생이 왜 이 모양이냐 이런 거예요. 그러자 셰익스피어가 그 청소부를 불렀다고 합니다. 여보시오, 당신은 왜 그렇게 땅이 꺼질 듯이 한숨을 쉬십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그가 대답하기를, 저도 같은 남자인데 선생님은 그렇게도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대상이고 저는 그저 이처럼 한 끼의 밥을 멀어 먹기 위해서 온종일 마당만 쓸고 있으니 너무나 제 자신이 한심스러워서 한숨이 저절로 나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때서 셰익스피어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러죠. 친구요, 한탄하지 마세요. 그대는 지금 하나님이 지어놓으신 이 세계의 한 모퉁이를 깨끗하게 하는 책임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그대가 이 지구의 한 모퉁이를 청소를 안 해주면, 깨끗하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지으신 이 지구의 한 모퉁이가 그대로 더러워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셰익스피어만이 위대한 것이 아닙니다. 비록 빗자루질을 하지만 청소하는 이 사람, 그 사람도 하나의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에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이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달란트라는 것은 받으면 많으면 많을수록 사실은 부담스러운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 많은 달란트가 하나님께 다 돌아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받은 달란트가 찬양이다. 나는 목소리가 좋아서 찬양을 잘한다. 나는 작곡에 달란트가 있다. 나는 문서 전도를 잘한다. 나는 남을 잘 섬긴다. 남을 잘 가르친다. 이건 축복이죠. 그런데 이런 축복을 받고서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뭐라고 얘기하시겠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받은 달란트가 있는데 그 달란트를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쓰여져 있는가라고 알아보셔야 하겠죠. 왜냐하면 사명과 달란트는 분명히 깊은 상관관계가 있어요. 주님은 절대 손해보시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 여러분의 머리카락까지 세우고 계시는 분이 여러분에게 아무런 달란트를 덥석 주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뱃속에서 그 전부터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28절에 31절 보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즉 여러분의 머리칼까지도 하나님은 다 세고 계시다는 얘기예요. 즉 이 말씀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과 하나님은 이미 깊이 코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은 바로 그 코드를 맞추는 작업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는데 어떻게 쓰는가 하고 하나님께서는 다 지켜보고 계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명자는 결코 죽지 않는다고 아프리카 대륙을 종단하면서 선교를 했던 리빙스톤이라는 사람이 죽음에 처하는 위험을 무릅쓰고도 아프리카 대륙을 종단하면서 선교하고 나서 기자들하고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사명자는 결코 죽지 않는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뭡니까? 꼭 목사나 선교사만 사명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평신도들에게 엄청난 달란트를 주어서 사명자 만드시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초대교회의 7집사 중에 하나인 빌립은 집사였습니다. 집사였지만 그는 얼마나 큰 능력을 발휘했습니까? 아마 사도 빌립보다 더 큰 사역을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 그 사명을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다음에 네 가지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첫째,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이 뭔가? 이게 첫째입니다. 둘째, 내가 가장 잘하는 일이 뭔가? 셋째, 내가 하고 나서 가장 보람을 느끼는 일이 뭔가? 넷째, 내가 평생을 바칠 만한 일이 무엇인가? 이 네 가지 질문을 심각하게 던져보시면, 그리고 자신을 살펴보고 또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너는 아무래도 이걸 해야 될 것 같다. 그게 그 사람의 사명이라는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사명이 여러분의 달란트하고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을 때 그 사람은 인생에서 성공하고 주님께 큰 열매를 돌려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밥을 먹고 살기 위해서 매일매일 일하는 그 평범한 일 속에서도 여러분은 여러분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아주 유명한 예화가 있습니다. 18세기 초에 영국의 유명한 건축가인 크리스토퍼 우렌경은 성 바울 대성당을 건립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설계했고 많은 물질과 인원을 동원해서 정말 대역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던 날 한 번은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 때에 크리스토퍼 우렌경은 옷을 평복으로 갈아입고 공사 현장을 혼자서 시찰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저기 돌아보는데 석수들이 일하는 곳으로 가서 일을 하고 있는 석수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어느 석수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자 그 석수는 아무 표정도 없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섯 자 길이 석자 폭에 돌기둥 깎는 일입니다. 라고 간단히 대답했다고 합니다. 우렌경은 다시 다른 곳으로 가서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석수에게 또 물어보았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자 그때 석수는 아니꼽다는 듯이 힐끗 눈초리로 쳐다보더니 우렌경을 쳐다보더니 하는 말이 입에 풀칠하기 위해 온종일 이 짓을 합니다. 하면서 속으로 투덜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렌경은 또 다른 한 곳에 가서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석수에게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자 그 석수는 웃는 낯으로 난 모르는 신사 우렌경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보시는 대로 이렇게 부족한 사람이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우렌경의 지휘 밑에서 이루어지는 우리나라의 자랑이 될 장엄한 성 바울 대성당을 건축하는데 제가 한몫을 맡아서 이렇게 2년 남짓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얼마나 이 일을 하는 것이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의 길이 남을 건축물을 제가 한 구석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 사람의 각각의 대답은 판이하죠. 똑같은 돌 깎는 일이에요. 그러나 마음의 자세에 따라서는 어떤 사람은 그저 무미건조하게 그냥 돌만 깎는 기계적인 그런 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밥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지루하게 그냥 마지못해서 일을 하는 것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내가 역사에 남을 거룩한 대성당, 하나님의 대성전을 짓는다는 그 값진 사명 속에서 긍지를 가지고 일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는 태도가 정해져야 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을 때는 그 사명을 감당할 만한 달란트를 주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달란트가 남과 똑같지 않고 나에게만 고유한 달란트를 주셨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교회 찬양 인도자가 자기는 찬양 인도를 잘하고 담임 목사를 보니까 참 콩나물 대가리도 제대로 알지 못해서 맨날 박자도 못 맞히는 한심한 목사다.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찬양 인도에 달란트가 없는 거야 라고 비웃으면 안 되죠. 왜냐하면 그 찬양 인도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찬양의 달란트를 주셨지만 담임 목사는 비록 찬양의 은혜는 안 주셨어도 설교나 전도나 신유의 은사를 주셨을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둘째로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지만은 동시에 그것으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자기 달란트가 잘 개발이 됐을 때 잘 먹고 잘 사는 것입니다. 그림 잘 그리는 사람 예전에는 밥 빌어 먹다고 환쟁이라고 못하겠어요. 그렇지만 요즘은 그림 잘 그리는 사람은 정말로 아주 호사스럽게 고급 문인으로 그야말로 문화인으로 대접받는 세상입니다. 노래 잘하는데 밥 빌어 먹고 있습니까? 그 달란트가 정말 크게 발휘돼서 엄청나게 잘 살고 있죠. 남을 잘 가르치는 사람은 1년에 수백억씩 벌고 있습니다. 학원 강사들, 정말 인터넷에서 큰 강사들 보면 연봉이 정말 몇백억이나 되는 그러한 참 세무서가 눈독을 들일 만큼 그렇게 큰 돈을 벌고 있어요. 이 달란트를 잘 발휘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달란트는 각양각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면서 서로 돕고 살아야 돼요. 신발을 잘 깁는 사람은 천하고 천하를 호령하는 정치가인 대통령은 귀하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이죠. 왜냐하면 각종의 달란트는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이제 주신 달란트는 자신의 이익에만 사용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마지막에 정죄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주신 달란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라고 주신 것이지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라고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주신 달란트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 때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들처럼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잘 개발하고 더 크게 발전시키며 그 달란트를 통해서 큰 열매를 주님께 돌려드려야 하는 일종의 채무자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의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음받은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창세전부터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고 하나님께 일정한 사명을 받고 이 땅에 왔습니다. 그 사명 달성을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달란트를 각자에 알맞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 달란트를 받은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도 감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받은 달란트를 더욱 개발해서 자신도 잘 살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달란트는 자신의 사명을 이루고 하나님께 큰 열매를 돌려드리게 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이 망극한 사랑 속에서 부지런히 이 달란트를 개발해서 우리의 사명을 달성함으로써 주님께 칭찬받는 착한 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 여러분, 많은 달란트를 하나님께 받았든 적은 달란트를 받았든 우리가 달란트를 매일매일 개발해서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우리가 천국에 왔을 때 하나님께 칭찬받는 착한 종이 됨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영원한 면류관을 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